치실사용법. 꽃미남 장돈건 씨. 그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에 완벽한 몸매에 조각 같은 얼굴로 뭇 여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입을 열면
아, 왜 입냄새가 나지? 평소에 이는 잘 닦았는데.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시군요. 치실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치실?
네, 치실을 사용하면 치아를 더욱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치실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치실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끊어서 손가락에 연결하고 치아 사이에 치실이 미끄러져 들어가게 하여 치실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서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이때 치실에 의해 잇몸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치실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위쪽 어금니의 맨 끝부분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 아랫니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치실 사용을 통해 치아를 청결하게 관리하세요.